안녕하세요. 송이꿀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22장에 나오는 The New Covenant, 새 언약에 대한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누가복음 22장 14절부터 최후의 만찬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잔을 받아 감사를 드리시고 이르십니다. 이것을 받아 나누어 마셔라. 누가복음 22장 19절에 예수님께서는 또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그것을 떼어 사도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다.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주는 내 몸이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성찬례를 제정하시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어서 20절입니다. And likewise the cup after they had eaten, saying, This cup is the new covenant in my blood, which will be shed for you. 또 만찬을 드신 뒤에 같은 방식으로 잔을 들어 말씀하셨다. 이 잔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피로 맺는 새 계약이다. 오늘 제게 특히 다가온 말씀은 The New Covenant, 새로운 계약, 이 말씀이었습니다. 얼마 전 조그만 물건을 하나 사면서 계약서를 썼습니다. 그런데 누락된 부분과 수정할 부분이 있어서 다시 계약서를 받아왔지요. 그렇다면 처음 것은 이제 무효해서 찢어버렸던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미미한 물건에 대해서도 새로운 계약이 유효한 것을 깨닫고 우리가 믿음의 문제에 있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새로운 언약을 주셨는데 이 중요한 깨달음을 가끔 놓치고 예전으로 돌아가 율법에만 매여서 사는 것 아닌가 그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다시 새로운 계약을 맺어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오늘의 묵상을 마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